조졌군. 세 번째! 일 킬.
와!
그리고 die. 일 킬과 일 데스는 같은 말이다. 왜냐면 킬을 따는 순간 곧 죽기 때문이다. 하랑 온다. 니 뒤에 미야. 니 뒤에 미아가 슬슬 올 때가 루이스가 왔네? 언덕 내놔 이 개새끼야. 개새끼들아.
으!
언덕 내놔. 됐어. 언덕 가져왔어.
오, 야.
이 금방진 새끼. 금방진 새끼들. 와우, 퍽.
아! 어? 음! 어?
잡아. 던져.
으!
납치 성공이야.
<laughs> 아, 그래, 내 마지막을 보고 있었네.
헉! 으아. 네 상대는 나야. 넌 나와 놀아야 해. 아!
뺀다?
빼. 나 버려.
그거 그대로 저것 좀 갖고 오자. Trooper.
아, 으, 바, 밥이, 밥이 코앞이야!
위험하긴 한데.
밥이 코앞이야! <laughs> 아, 저건 가라밥이네.
야.
얼어버려 캔슬 당했다. 아, 골목 되게 안 좋은데, 우리. 내가 먼저 감, 내가 먼저 감. 아, 됐어, 와! 게이 새끼들아. 어, 씨발. 이거 삥똥 당한, 뒤에 삥똥, 뒤에 삥똥! 죽었군.
어.
납치요!
오케이.
아, 빠져나왔네? 다시 물면 되지 뭐. 아야.
아니, 이게?
이 새끼. 이 새끼.
좀 위험하다.
빠꾸!
개새끼가! 난 못 죽여 너네. 납치요! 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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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세냐 너? <laughs>
언덕에서 때리면 무콤됨.
아, 이건 가드가 안 돼갖고. 레오나가 자꾸 날 보네.
아, 아까워라. 야, 야.
버티긴 계속 버틴다 일단. 아, 다 눕혔다. 아, 이게 안 맞나.
와, 근데 루이스 엄청 아프다.
아, 그만해 새끼들아.
잘 녹네, 루이스.
아우, 아우 씨발. 하루 종일 쳐맞았다. 어우.
에?
그래도 하루 종일 쳐맞은 보람이 있구먼. 스바가 뒤를 돌아갔어.
아우, 세네.
저 레오노르 새끼. 이 새끼 미쳤네. 이걸 들어오네. 이 개새끼야. 어떻게든 뚫고 들어간다. 눕혔고 한번 던져주고요. 어, 이거 뭐야.
뭐야, 이거 왜 넘어갔노?
에, 버틴다. 존나 버틴다.
에, 에.
개새끼야 어디 가냐? 뭐함?
뭐 하는 건데?
몰라. <laughs>
<laughs> 와, 저거 어떻게 했어?
뭐?
뭐 했는데?
그 힐블레이드, 힐블레이드를 내려가면서 썼어. 원래 힐블레이드 공중에서 써지거든? 근데 바닥에서 썼어. 저렇게 하는데.
아, 진짜?
아, 뭔지 알 것 같다. 그 바닥, 바닥에 딱 갑자기 확 떨어지면서 쓰는 거야?
어. 넌 안 때릴 것 같지? 난 때린다. 난 미친놈이거든. 더 안 때릴 것 같지? 난 때린다. 아, 좋아. 형 그거 됨? 납치?
아, 아까워라.
어디 가냐?
신세이로.
<laughs>
오!
안 들어갈 것 같지? 난 들어간다. 난 미친놈이니까. 액? 액? 개새끼들아. 핵펀치!
좋아! 아!
난 요거 때려야지. 끝났다.